오늘 이 말씀은 의인의 간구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또한 이 오늘 시편의 말씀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신앙생활의 자세에 대하여서 또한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간구의 말씀이고, 또 어떻게 간구해야 하느냐 하는 그 간구에 관하여서 우리들이 알아야 할 말씀이 이 시편에 새겨져 있습니다. 우선은 이 간구하는 이 간구자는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내게 응답해 달라라고 하는 그런 의도의 말씀이 처음 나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떻게 하면 응답을 받는가, 어떤 이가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응답을 받는가에 대하여 말씀이 나오죠. 그때 의인의 간구는 응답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간구, 어, 바로 여기서 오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라고 하는 말은 그렇게 의인의 간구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완전함이라고 하는 이 말은 에, 히브리어로 톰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하나님께 대하여서 신실함, 하나님께 대하여 성실함을 뜻하는 것이지, 우리가 도덕적으로, 율법, 율법적으로 어, 혹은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아주 흠이 없이 완전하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이게 구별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흠이 하나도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실함에 있어서 완전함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도덕적으로 하나의 흠도 없고, 내가 율법적으로 봤을 때도 하나의 흠도 없고, 내가 인격적으로 봤을 때도 하나의 흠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자신을 살피지 아니했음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어느 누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인자는 어느 누구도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율법적으로 완전한 이는 없습니다. 오히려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인격적으로 완전하다고 말하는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그 어, 성실한 자기 성찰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건 교만하고 그것은 그릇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바울 선생님이 에, 죄인은 이 땅에 에, 죄인 아닌 이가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이다라고 어, 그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들의 믿음의 자세에 있어서 그 자세조차도 우리의 부족하지만, 그러나 도덕적으로 부족하고 율법적으로 살펴볼 때 죄인일 수밖에 없고 인격적으로도 부족하지고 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것만큼은 내가 완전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완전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그 믿음의 온전함에 대한 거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을 때는 언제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은, 내가 죄인이지만은, 내가 형편없지만은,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자격도 없지만은, 그러나 당신을 믿는 믿음만큼은 내가 온전한 믿음으로 내가 살기를 원하고 또 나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또한 상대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라든지 또 어떤 그 행함에 있어서의 완전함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할 때 내가 얼마만큼 당신을 믿고 어, 내가 의지하였는가, 그건 아시지 않습니까? 판단해 보십시오. 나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은 내가 죄인이고 부족해도 믿어왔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이것은 어떤 어, 시험에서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어, 내 양심이 완전하다 그런 것은 아니에요. 내 뜻도 완전하다는 것이 아니죠. 여기에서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에 관련된 이 부분은 하나님께 대한 그 순종의 신실, 하나님께 대한 그 순종의 자신감을 말하는 거죠. 나는 어떤 경우에도 시험을 받더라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어떤 시험을 당해도 내 뜻만큼은 당신의 뜻을 따르도록 내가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나는 언제까지라도 당신을 믿겠습니다. 이러한 그 사랑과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자세가 우리들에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은 나의 완전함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구원받, 어, 응답받는 게 아닙니다. 신약에서 얘기하는 그 의인은 응답을 받는다, 의인의 기도는 응답받는다라고 할 때 여기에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도 나의 행위에 있어서의 의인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온전치 못하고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을 할 때에, 주께서 용서할 때에 하나님의 의가 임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행함의 결과로 얻어지는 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를 말하는 거예요. 됐다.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내 부족함을 알고 내가 회개하고 내가 겸손하고 내가 순종하니 내가 너를 의롭게 여기겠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나오는 신약에서도 의롭다는 말이에요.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 거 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지 나의 행위로 인하여 그것이 마침내 완전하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내가 이루는 의는 정반대, 상충하고 충돌하는 겁니다. 가장 교만한 사람은 내가 죄인이 아니요 나는 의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가장 겸손한 사람은 누구냐? 나는 죄인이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자예요. 바울은 이것 때문에 고통을 받은 겁니다. 자기가 행함으로 완전하게 이루려고 의인이려고 노력을 했죠. 그랬더니 죄인인 자신밖에 남는 게 없어요. 정직하게 추락한 겁니다. 그 추락을 경험하고 고통을 겪으면서 결국은 율법으로 의를 얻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의를 얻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이 시편의 흐름도 우리가 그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내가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라는 것은 내가 완전히 믿는 그 믿음, 나는 부족하지만은 내가 믿고 따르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부족에도 불구하고 응답해 주십시오. 그렇죠. 이것이 의인의 간구예요. 이것이 우리들이 간구할 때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부족하다고 해서 또 내가 죄 지은 것이 많다고 해서 간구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부족한 것을 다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내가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사오니 내 부족에도 불구하고 응답해 주십시오. 난 간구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응답하시옵소서. 이 기도가 참 기도예요. 근데 정말 그 바리새인들의 기도, 그 엉터리 기도들은 어떤 거냐? 나는 저 세리와 창녀같이 죄를 짓지 아니하고 살아서 살고 나는 또한 이렇게 완전하고 거룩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봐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지 않은 거예요. 자신에 대한 성찰에 있어서도 지극히 부족한 거예요. 그것은 자기의 오만, 자기의 자랑, 순수하지 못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이 이와 같은 믿음으로 이 사순절에 나와서 열심히 우리가 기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팔 절 이하의 말씀도 어, 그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하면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여기에서는 어, 정말 그 어, 얼마나 내가 주님을 사랑한 줄 아십니까? 내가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는 줄 아십니까? 이게 같은 맥락이거든요. 같은 의미이고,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에, 에, 주님을 의지하니 어, 내 영혼을 정말 그 교만한 죄인들, 또 생명을 살인하는 사람들, 정말 이런 사람과는 구별시켜 주십시오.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그 겸손과 열정을 가진 그 순수한 기도입니다. 어, 물론 여기에서도 또 우리는 그 율법적으로 이 간구하는 시인이 불, 그 말씀에 불순종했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최소한의 그 올바로 행하기 위하여서 그가 노력을 했던 것이죠. 바로 이 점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어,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에는 저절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의로운 행동도 또한 합니다. 그런데 내가 나를 근거로 해서 내가 의롭다고 주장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그 자체가 교만이고 또 우리가 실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의 그 진실한 고백, 나의 완전함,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행함의 완전함이 아니고 어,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에, 완전한 그 의존함, 완전한 믿음을 어, 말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사순절에 기도하게 되면 어, 참으로 마지막 오늘 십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 우리들의 삶이 든든하여지고 평탄하여지고 마침내 그 일로 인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리라고 믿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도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함에 있어서 완전함에 이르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더 바치는 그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의지하는 마음으로, 절대 의지하는 마음으로 흔들림 없이 우리가 회의함 없이 두려움 없이 믿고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가 바로 매 기도할 때마다 또 이 기간에 응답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여러 날 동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응답해 주신 일들에 대하여 감사하고 영광을 올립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도 더 열심히 기도하게 하시고 온전히 의지하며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로 인하여서 이 올해의 사순절 기간은 그 어떤 때보다 더욱 은혜가 충만하고 또한 기도의 응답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송축하는 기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